여러분, 태국이 에프 십육 전투기 동원해 캄보디아 카지노 폭격한 충격 사건 터졌습니다. 태국 공군이 캄보디아 오다르 민체이주 로얄 힐 카지노를 에프 십육과 그리펜으로 공습하여 국경 고지대 케이블카도 파괴했습니다. 태국군 주장으론 카지노가 캄보디아군 드론 기지, 비엠 이십일 로켓 창고, 병력 집결지였고 케이블카는 군수품 보급로였다고 합니다. 캄보디아는 문화재 타크라비 사원 파괴됐다고 반발하였습니다. 태국 외교장관 도발 멈추고 협상하라. 캄보디아 총리 측 우리가 먼저 안 나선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올해 시월 트럼프 대통령이 중재한 휴전협정 깨진 상황입니다. 트럼프 내일 두 나라에 전화해야겠다 재중재 의사 밝혔지만 태국은 관세 압박은 무역과 분리라며 선을 긋고 전면전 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후속 소식이 나오면 또 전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고.